치안을 최우선으로 두고 까다롭게 고른 아시아 5개 도시 한 달 살기, 직접 경험한 문화, 물가, 치안, 여행 최적기, 생활비까지 영상 하나로 깐깐하게 파헤쳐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한 달 살기 도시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해외 한 달 살기 아시아편 시작합니다. 부담 없는 가격에 누리는 고급 콘도 서비스, 고즈넉한 고대 사원들과 트렌디한 힙한 카페까지 해외 한 달 살기의 원조이자 전 세계 여행자들의 장기 여행 성지 태국 치앙마이입니다. 치앙마이를 방문하기 가장 좋은 베스트 시즌은 단연 11월과 12월, 다양한 축제와 쾌적하고 신선한 날씨까지 방문하기 완벽한 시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최악의 시기는 3월부터 5월까지였는데요. 찌는 듯한 더위에 숨막히는 미세먼지까지 정말 견디기 힘들더라고요. 반면 우기가 시작되는 6월은 의외로 괜찮았습니다. 구름 덕분에 햇볕이 가려져 덜 더운 데다 비가 온 후에는 깨끗한 하늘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제철 과일도 풍부하고 비수기라 항공료와 숙박비도 저렴해서 가성비 여행을 즐기기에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물가는 역시 5개 방문 지역 중 가장 저렴한데요. 백화점 푸드코트 가격 역시 저렴하니 웬만하면 길거리 음식은 피했습니다. 이티고를 통해 예약 시 5성급 호텔 뷔페도 10만원 이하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외식 비중은 약 90% 정도로 5개 나라 중 가장 저렴하네요. 브런치로 카페를 다녀서 생활비로 카페까지 넣어봤습니다. 숙소는 올드타운에서 조금 떨어진 D콘도 사인이었는데요. 수영장과 헬스장까지 갖춘 고급 콘도였습니다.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숙소가 올드타운 외곽에 위치하다 보니 교통비 절감을 위해 무료 셔틀버스와 공유 자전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했고요. 대중교통 인프라가 굉장히 열악해서 택시를 자주 이용했습니다. 대용량 파일을 업로드할 때 이외에는 답답함은 느끼지 못할 정도의 인터넷 속도였고요. 한 달 살기의 성지답게 분위기 좋은 워케이션 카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방문한 시기는 6월, 항공료를 제외하고 2인 29박 30일, 숙박비 53만원, 교통비 25만원, 식비 66만원, 카페 24만원, 생활비로 약 168만원 지출하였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고급 콘도에서 생활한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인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단점은 날씨인데요. 11월, 12월을 제외하고 덥거나 혹은 미세먼지가 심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해외 한 달 살기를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치앙마이를 추천합니다. 걷는 곳마다 침샘 자극, 착한 물가에 맘껏 먹고 즐기는 미식 천국, 말레이시아 페낭입니다. 페낭은 연중 고온다습한 날씨를 보이는데요. 8월부터 11월은 우기, 쾌적한 여행을 원하신다면 건기인 11월부터 2월 사이를 추천드립니다. 페낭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맛!
호커센터의 길거리 음식과 현지인들의 숨은 맛집, 저렴한 가격에 미슐랭까지 경험할 수 있는 곳. 먹방하다 보면 어느새 한 달이 훌쩍 지나가는 마성의 도시입니다. 외식 비중은 약 90%, 숙소 인터넷 사정이 좋지 않아 스벅에 자주 가다 보니 카페도 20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스벅조차 편하지 않아서 워케이션 수준은 보통이었어요. 한 달 동안 호텔, 호스텔, 콘도 등 다양한 숙소에서 지내봤는데요. 한 달 산다면 탄중 토공 지역 추천드릴게요. 수영장과 헬스장을 갖춘 아파트의 경우 2인 약 120만원 정도 예상됩니다. 페낭 교통은 편리하고 저렴합니다. 조지타운 내 무료 셔틀, 버터워스로 향하는 페리 역시 무료. 제가 페낭을 방문했던 시기는 7월이었는데요. 2인 28박 29일 기준 숙소 100만원, 교통비 15만원, 식비 77만원, 카페 20만원, 기타 비용들 제외하고 생활비로 약 212만원 지출했습니다. 맛있는 현지 음식을 저렴하게 즐길 수 있다는 최고의 장점과 덥고 습한 날씨라는 뚜렷한 단점이 있습니다. 비슷한 음식 문화는 해외 생활 초보자에게도 안성맞춤, 한 달 살기 진입장벽이 가장 낮은 일본입니다. 깨끗한 공기와 안전한 거리 풍경, 그리고 무엇보다도 싱싱한 해산물, 매력 넘치는 삿포로에서의 한 달 살기는 어떠신가요? 삿포로 하면 환상적인 눈 덮인 풍경이 펼쳐지는 2월, 눈꽃 축제가 가장 유명하지만 여름에도 선선한 기후라 거의 모든 계절이 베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 국민이 생각하는 매력도 랭킹에서도 매년 1위를 놓친 적이 한 번도 없는 곳이에요. 물가는 다른 나라에 비해 비싼 편인데요. 장보기 물가는 한국과 더불어 세계 최고 수준일지도 모르겠네요. 외식 비중은 약 50% 정도로 제일 적었지만 다양한 뷔페의 식사 비용도 만만치 않아 장을 본 것까지 합치니 식비가 무려 124만원. 숙소 비용이라도 조금 아껴보려고 삿포로의 번잡함에서 벗어난 외곽의 조용한 곳에서 한 달을 보냈는데요. 에어비앤비 한 달 살기 전국 숙소 중에서 가장 저렴한 곳이었습니다. 현지 부동산 시세를 보니 장기 렌트의 경우 20만원부터 시작하는 곳도 있더라고요. 일본에서 생활하면서 피할 수 없는 것이 바로 비싼 교통비인데요. 택시는 엄두도 못 냈습니다. 주로 2,000원짜리 시골 마을버스를 이용해서 교통비로 약 12만원 나왔습니다. 인터넷은 한국보다는 느리지만 5개국 중에서 가장 빨랐고요. 집돌이 스타일의 워케이션을 고려한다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방문한 시기는 3월, 2인 28박 29일 기준 숙소 85만원, 교통비 12만원, 식비 124만원, 카페 9만원, 전체 생활비 약 230만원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비용이 가장 높은 일본이었지만 깨끗한 공기와 맑은 물, 한국인의 입맛에 거부감이 없는 다양한 음식들, 해외 한 달 살기가 처음이라 망설여지시는 분들께 부담 없이 떠날 수 있는 일본 삿포로였습니다.
한국에서 3시간, 가까우면서도 매력적인 여행지 대만입니다. 그 중에서도 대만의 부산이라 불리는 활기찬 도시 가오슝. 높은 수준의 치안과 편리한 생활 인프라 덕분에 밤늦게 혼자 다녀도 걱정이 없습니다. 가오슝의 베스트 시즌은 단연 3월과 4월. 겨울의 쌀쌀함은 사라지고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기 전 딱 좋은 날씨예요. 따뜻한 겨울도 좋지만 아쉽게도 미세먼지가 한국 못지않게 심합니다. 한 끼 식사 가격만 놓고 본다면 동남아보다는 살짝 비쌀 수 있지만 퀄리티도 훌륭하고 훨씬 양도 푸짐해서 가격 차이를 크게 느끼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한국 식품 역시 대형마트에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사실. 대만의 수도 타이베이보다 물가가 훨씬 저렴해서 부담 없이 여행하기 좋습니다. 외식 비중 90%, 뷔페를 자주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한 달 총 식비는 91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대만의 가장 큰 매력은 편리한 인프라를 착한 가격으로 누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가오슝에서는 지하철, 경전철, 버스까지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어 택시를 탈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제가 머문 숙소는 가오슝의 랜드마크 8호 빌딩이었는데요. 멋진 view는 물론이고 바로 옆 와이파이 빵빵 터지는 무료 도서관까지 워케이션 장소로는 정말 최고의 선택입니다. 가오슝 한 달 살기 총 비용은 제가 방문한 시기는 9월이고요. 항공료와 기타 비용 제외 2인 28박 29일 기준 숙소 81만원, 교통비 16만원, 식비 91만원, 카페 12만원, 생활비로 총 200만원 지출하였습니다. 가오슝의 가장 큰 매력은 역시 친절한 사람들과 편리한 인프라, 그에 비해 착한 생활비인 것 같습니다. 음식에 예민하신 분들은 간혹 특유의 향 때문에 힘들 수도 있다는 점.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한국 식품을 가장 저렴하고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곳 역시 대만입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동남아의 숨막히는 더위는 잊어라. 그 어떤 도시보다 날씨가 환상적이었던 발리. 한국의 한여름 이곳에선 에어컨 없이도 생활이 가능합니다. 4월부터 10월까지 건기라 쾌적하거든요. 날씨만 놓고 본다면 발리가 최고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대부분 이슬람교를 믿지만 발리섬은 특별하게 힌두교 문화권입니다. 자카르타와는 음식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고요. 평소에는 일본 혹은 태국 음식이 한국 입맛에 가장 잘 맞다고 생각했는데 발리에서 맛본 매콤한 양념의 요리나 시원한 국물 요리, 밥과 다양한 반찬을 함께 먹는 발리 스타일의 식사가 어쩌면 한국인의 입맛에 가장 잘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외식 비중은 약 90%, 발리는 장보기 물가가 저렴하지는 않거든요. 특히 과일을 제외한 식료품 가격은 한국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발리에는 뜨만 버스가 있습니다. 400원으로 장거리 이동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노선이 6개로 제한적입니다.
택시 요금이 저렴하지만 발리가 워낙 큰 섬이다 보니 장거리 이동 시 택시비 부담이 꽤 클 수 있고요. 서핑이나 요가 혹은 클러빙 등 본인의 여행 목적을 고려해 도보권 이내에 숙소를 얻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는 버스터미널 근처에 숙소를 잡고 뜸한 버스를 이용해서 여러 지역을 돌아다녔는데요. 제가 머문 숙소가 해리스 호텔 레지던스였는데요. 수영장과 조식 식당까지 갖춰진 4성급 호텔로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다만 객실 내 인터넷 속도는 조금 느린 편이라 스타벅스를 이용을 했고요. 발리에서는 워케이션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스타벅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기본 가격도 저렴한 데다 50% 할인 행사를 자주 진행합니다. 인터넷도 안정적이고 항상 자리가 넉넉해 업무 환경으로는 훌륭했습니다. 제가 방문한 시기는 최성수기 8월인데요. 2인 28박 29일 기준 숙소 60만원, 교통비 14만원, 식비 80만원, 카페 20만원, 생활비로 총 174만원의 비자 비용이 별도로 지출됩니다. 가장 아쉬웠던 점은 식당의 위생 상태와 수질, 그리고 번거로운 비자 신청인데요. 숙소 샤워기 필터가 이틀 만에 검게 변하는 것을 보고 조금 충격 먹었습니다. 하지만 날씨만큼은 최고! 야외 활동을 즐기기에 이보다 더 좋은 곳은 없을 겁니다. 해외 한 달 살기, 그래도 어떤 도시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자신의 여행 스타일을 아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한국처럼 편안한 생활의 일본, 숙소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하신다면 태국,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기는 활동적인 분이시라면 발리가 그야말로 천국일 겁니다. 새로운 맛집을 탐험하는 페낭과 높은 수준의 사회 인프라를 저렴한 생활비로 누리는 대만 역시 좋습니다. 해외 한 달 살기 아시아 편이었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한 달 살기 도시를 결정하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멋진 해외 한 달 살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哇哦，来中间中间卧倒，中间中间卧倒喽，哎，中间中间中间，
中间中间中间中间中间아, 진짜.
后方后方。
호방 호방.